팩트풀니스는 저에게 영향을 많이 주었던 책입니다. 앞에서 읽었던 넛지와 같이 체계를 만드는 디폴트 값을 이용해 누군가는 언론이나 매체를 통해 정치적, 상업적으로 진짜 이용할 수도 있겠구나, 그런 생각을 보여준 책이죠. 책 내용은 진짜 사실 팩트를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세상을 오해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한번 문제를 풀어보세요. 참고로 이천십구 년 삼월 십일에 나온 책입니다. 지금보다 조금 더 과거라고 생각해보고 이야기해보세요. 팩트풀니스 열세 가지 문제. 오늘날 세계 모든 저소득 국가에서 초등학교를 나온 여성의 비율은 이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세계 인구의 다수는 어디에 살까? 저소득 국가, 중간소득 국가, 고소득 국가. 지난 이십 년간 세계 인구에서 극빈층 비율은 어떻게 바뀌었을까? 거의 두 배로 늘었다, 거의 같다, 거의 절반으로 줄었다. 오늘날 세계 기대 수명은 몇 세일까? 오십 세, 육십 세, 칠십 세. 오늘날 세계 인구 중 영에서 십오 세 아동은 이십억이다. 유엔이 예상하는 이천백 년이 이 수치는 몇일까? 사십억, 삼십억, 이십억. 유엔은 이천백 년까지 세계 인구가 사십억 늘어날 것으로 예상한다. 주로 어떤 인구층이 늘어날까? 아동 인구 십오 세 미만, 성인 인구 십오 세에서 칠십사 세, 노인 인구 칠십오 세 이상. 지난 백 년간 연간 자연재해 사망자 수는 어떻게 변했을까? 두 배 이상 늘었다, 거의 같다, 절반 이하로 줄었다. 오늘날 세계 인구는 약 칠십억이다. 분포를 가장 잘 나타내는 것은 아메리카 일, 유럽 일, 아프리카 일, 아시아 사, 아메리카 일, 아프리카 이, 유럽 일, 아시아 삼, 아메리카 이, 유럽 일, 아프리카 일, 아시아 삼. 오늘날 전 세계 일 세 아동 중 어떤 질병이든 예방접종을 받은 비율은 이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전 세계 삼십 세 남성은 평균 십 년간 학교를 다닌다. 같은 나이의 여성은 평균 몇 년을 다닐까? 구 년, 육 년, 삼 년. 천구백구십육 년 호랑이, 대왕판다, 검은 코뿔소가 모두 멸종위기종에 등록되었다. 이 셋 중 몇 종이 오늘날 더 위급한 단계의 멸종위기종이 되었을까? 두 종, 한 종, 없다. 세계 인구 중 어떤 식으로든 전기를 공급받는 비율은 몇 퍼센트일까? 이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세계 기후 전문가들은 앞으로 백 년 동안 평균 기온 변화를 어떻게 예상할까? 더 더워진다, 그대로다, 더 추워진다. 정답 C B C C C, B C A C A, C C A. 이렇게 열세 개 문제입니다. 일 번 문제를 생각해보죠. 세계 모든 저소득 국가에서 초등학교만을 나온 여성 비율은 답은 이십 퍼센트입니다. 그런데 진짜 통계로는 이 퍼센트라고 해요. 이렇게 우리가 쉽게 풀 수 있게 문제를 내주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느 정도 맞추셨나요?
저는 정말 나름대로 세계에 대해서 잘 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맞췄다고 생각했는데 두 개 맞췄습니다. 보기가 세 개니까 침팬지가 찍어도 삼십삼 퍼센트의 확률로 맞춘다고 해도 더 많이 맞췄을 텐데 세상 잘 안다고 생각했는데도 세상을 너무 나쁘게 봤던 것이죠. 제가 세상을 다르게도 아니고 틀리게 보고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여러분은 어땠나요? 우리는 정말 세상을 오해하고 있어요. 오답이 체계적일 정도로요. 이는 지식이 적극적으로 잘못되었을 때 가능한 일이죠. 우리는 점점 좋아지는 세상 속에서 살고 있는 것입니다. 팩트풀리에서는 사람에게 열 가지 본능이 있다고 합니다. 어떤 본능이 있는지 알아볼까요? 간극 본능. 세상을 이분법으로 나누는 본능입니다. 흑 아니면 백, 백인 아니면 유색인종, 뭐 그런 식으로요. 세상은 전반적으로 나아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잘 사는 나라, 못 사는 나라라고 나누죠. 중간이 훨씬 많음에도 말이죠. 그러니 세상을 이해하는데 실패하기가 더 쉬운 겁니다. 극단 비교를 조심하세요. 보수니 진보니 하는 것들도 다 정치놀이인 거 아시잖아요? 이. 부정 본능. 좋은 것보다 나쁜 것에 집중하는 본능이죠. 부정적인 것에 사람들은 더 민감하게 되고 주목하죠. 뉴스는 부정적인 면을 주로 보도합니다. 하지만 사실 좋은 소식은 뉴스가 안 되잖아요. 뉴스에 많이 나온다고 해서 고통이 더 큰 것은 아닙니다. 나쁘지만 나아지고 있어요. 직선 본능. 관성의 법칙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에볼라 당시에도 매일 두 배로 증가해서 인류가 곧 멸망할 거라고 말했습니다. 코로나 이전에 이 책이 쓰였지만 코로나 때도 엄청났죠? 세계 인구가 계속 증가할까요? 정말 무한대로 증가할까요? 이천백 년이 되면 인구는 백억에서 백이십억 정도로 예상합니다. 앞으로 꾸준히 그 정도 수준을 유지하고요. 왜? 먹고 살만하면 자식은 노동력이 아니거든요. 새로운 균형이 생깁니다. 공포 본능, 놀라운 일, 무서운 일, 테러나 전쟁과 같은 것들은 이성적인 판단을 막습니다. 크기 본능, 반드시 비교해봐야 돼요. 이천십육 년에 아동 사망률이 사천이백만 명이라고 합니다. 엄청나죠? 그런데 매년 수백만 명씩 수치는 계속 줄고 있습니다. 비교를 해봐야 돼요. 일반화 본능. 모든 사실을 설명하는데 보편적인 일반적인 규칙이나 법칙은 없습니다. 운명 본능. 아프리카는 가난한 게 운명이다? 진짜 지금 생각해보면 웃기죠? 단일 관점 본능. 복잡한 것을 단순하게 이해해주는 것. 쉬운 것은 우리를 좋아합니다. 그런데 그것을 간단하게, 단순하게 설명할 수 있는 방법 따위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비난 본능. 우리는 늘 희생양을 찾습니다. 근본적인 이유보다는 누군가를 원망하는 게 편하니까요. 다급한 본능. 지금 아니면 못한다. 다음 날이면 늦는다. 그런데 그렇게 다급하면 실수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까지 팩트풀니스 열세 가지 문제와 본능 요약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